저희 스무 차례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저희 유가족들 두 번 죽이고 있습니다. 박순관이라는 대표는 자기는 중대재해처벌법상의 경영 책임자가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본인은 죄가 없고 아들인 본부장이 죄가 있다라고 떠넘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한테 도의적 책임을 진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천인 공노할 짓을 하고 있습니다. 박중원 아들은 어떻습니까? 자기도 잘못이 없답니다. 고인이 되신 저희 가족들이 생산관리 팀장이 그리고 연구소장이 그리고 에스콘의 군납비리와 관련돼서 극단적 선택을 하신 분들이 그 사람들이 죄가 있답니다. 자기네들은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현재 일 년 지난 이 아리셀 에스콘에게 대표라는 작자들이 하고 있는 행태입니다.